안녕하십니까, 한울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채비하고 어, 채비 방법에 대해서 어, 초보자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를 드리고자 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저보다 더 경험도 많고 어, 또 개인마다 어, 특징이 있는 채비법을 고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저는 일단 제 채비 위주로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음, 채비, 제 채비 하는 방법 중에 또 뭐 매듭법이나 이런 걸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는 어, 수초 낚시를 제가 좋아하는데요. 이게 영웅대입니다. 지금은 단종이 됐지만 어, 주력대로 사용하고 있는 게 영웅대. 영웅대는 이십대에서 사십사대까지 어, 출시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 물론 단종은 됐습니다. 어, 주력대로 어, 영웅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먼 곳을 공략하기 위해서 어, 청명 엠엑스 어, 오십대, 오십이대 이렇게 세 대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찌는 어, 방관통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관통찌를 사용하고 있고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초리대는 이런 식으로 어, 저는 매듭을 지어서 사용을 하거든요. 어, 보호캡을 씌워서 어, 뭐 날 좀 걸리적거리는 게 없게 하고, 어, 팔자 매듭 대신 음, 릴리안사라고 그러죠. 어, 초리대실을 집어넣어서 어, 매듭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초보자 분들이 어, 명심을 해야 될 게, 저희들이 낚싯대를 구매하면은 어, 초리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초리대 이 안쪽만 살짝 어, 본딩이나 어, 그 다음에 그 열로 녹여서 붙여 놨거든요. 살짝만. 그래서 이 부분이 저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탈이 생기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여기서 이 꺾여지는 부분까지 항상 순간 접착제로 본딩을 해주는 게 어, 좋거든요. 초리대 끝부분까지만 어, 순간 접착제가 어, 발라지게 하기 위해서 이 꺾어지는 부분에 어, 물을 발라서, 물을 바르면은 순간 접착제가 바깥으로 못 나오거든요. 음. 이렇게 물을 발라서 순간 접착제를 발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하면은 초리대 실 보호를 위해서 이 마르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터를 이용해서 순간 접착제를 좀 기화를 시킨다 해야지. 불이 붙어 한 불, 불, 불고 불고 이거 할 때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몇 번 해주시면은 불이 안 붙은 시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휘발성이 있는 건 다 날려갔고요. 여기서 살짝 돌려주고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해주면은 초리대 보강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어, 초리대에 원줄을 묶기 위해서 보통 보면은 이 끝을 묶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묶어주는 방법이 가장 확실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호캡을 씌우고 어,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이 끝을 라이터로 살짝만 녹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녹여주면은 이 부분이 살짝 걸리거든요. 이 정도만 해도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일단 제 피, 채비 위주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는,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첫 초리대를, 낚싯대를 구입하든가 초리대가 파손돼서 어, 초리대를 교환하고 나면은 꼭 이 작업은 필수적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초리대에 음, 원줄을 연결하기 위해서 또 원줄을 매듭을 지어야 되거든요. 어, 원줄을 매듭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어, 원줄은요, 최근에 어, 무전무포에서 나온 어, 카본사 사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피싱에서 나왔죠. 한피싱에서. 일단 초리대 실을 이용해서 음, 원줄에 매듭을 지을 건데요. 어, 가능하면은 어, 닐리안사도 종류가 거의 한 세 가지 종류 있거든요. 엄청 강한 닐리안사도 있고 좀 중간 거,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사, 원줄 매듭 질 때 사용하는 닐리안사 중에서는 가장 좀 부드럽고 어, 덜 두꺼운 약한 닐리안사입니다. 이걸 사용해서 지금 저는 원줄 매듭을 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사용, 원줄에 넣어서 끼워서 묶으면도 괜찮은데, 어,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에 보풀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지저분해 보이고 보기 싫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보강 작업을 합니다. 일단 그냥 방금 전에 어, 저 초리대에 있는 릴리안사 마무리 작업하듯이 라이터로 바로 찢으면 구멍이 없어져 버리고 메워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쑤시개로 이쪽을 넓힙니다. 이쑤시개를 끼워서 이렇게 넓히는 작업을 한번 해주고요. 돌려서. 그러면 넓어지면서 라이터로 갖다 대고 살짝만 해주면은 구멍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이게 보풀이 생기는 거를 방지하거든요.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뭐 보풀이 생겨도 문제는 없지만 어, 저는 좀 성격이 그래서 살짝 조금 많이 됐으면은 한 번 더 해주면은 구멍이 생기거든요. 이제 양쪽에 어, 라이터를 이용해서 릴리안사 보풀이 생긴 거를 방지하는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어, 보호캡을 저는 초리대시를 하고 나서 보호캡을 씌우거든요. 음, 보호캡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케미, 케미꼬지, 어, 우리 찌톱에 달리는 케미꼬지를 이용해서 보호캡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어, 이걸 관통하기 위해서 밑에를 적당한, 너무 밑에 쪽을 자르면은 어, 한번 통과할 때는 가능한데 원줄을 사오줄을 다시 역으로 통과할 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몇 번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여유있게 좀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 원줄에 어, 릴리안사를 넣고 어, 그리고 마무리하는 보호캡을 넣고 음, 매듭을 짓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전에 릴리안사 양쪽을 라이터로 보강 작업을 했던 걸 한쪽을 끼워줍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아까 어, 케미 고, 고무 잘랐던 부분으로 원줄을 관통시키고요. 음, 적당한 게 원을 만들어서 다시 역순으로 끼웁니다. 그리고 릴리안사도 관통을 시켜주고요. 이렇게 잘린 원줄이 나오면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면은 이쪽을 잡고 원줄 길이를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너무 길어도 파이고 너무 짧아도 나중에 어, 연결 작업하는데 불편하거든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원이 오 밀리미터 정도 원이 생길 정도로 남겨두고 닐리안사를 양쪽으로 잡고 원을 만들어서 통과를 시켜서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원줄 매듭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쪽 남은 쪽, 음, 살짝 남은 쪽은 저는 항상 라이터로 지져서 해서 이렇게 하면은 닐리안사 안쪽으로 들어가게. 저희들이 원줄을 매듭할 때 자꾸 이 부분에서 터지는 이유가, 그래서 저희들이 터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팔자 매듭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매듭법이 있습니다. 이 원줄이 이 매듭에서 터지는 이유는 카본사가 뭐 백 퍼센트 딱딱한 게 아니고 약간 수축이 되거든요. 어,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묶어버리면은 이 매듭 부분의 타원이 좁아지면서 어, 그쪽에 응력이 집중되면서 그쪽에서 터지는 줄이, 카본사가 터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이 릴리안사를 끼워줌으로써 이 카본사의 접촉 면적이, 매듭 부분의 접촉 면적을 크게 해주고요. 그리고 릴리안사가 어, 쿠션 역할을 해서 어, 그쪽에 어, 응력이 집중돼서 터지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가 매우 큽니다. 제가 이 릴리안사로 이 원줄 매듭을 하고 나서는 이 부분에서 터진 경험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습니다. 원줄 매듭이 끝나면 이제 아까 초리대 릴리안사 작업을 해놨던 초리대에 연결 작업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초리대에 있는 릴리안사를 이 아까 어, 보호캡 위에 있는 타원 안으로 밑에서 위로 끼워줍니다. 밑에서 위로 끼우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해서 잡아주시고 밑에서 위로 두 바퀴 돌려줍니다. 한 바퀴, 두 바퀴. 보통 뭐 세 바퀴를 돌려도 되는데 세 바퀴 돌리니까 조금 투박한 게 있어서 저는 두 바퀴만 돌리거든요. 그리고 이걸 아까는 초리대에 있는 릴리안사를 밑에서 위로 끼워줬으면은 위에서 밑으로 통과를 시켜서 끼워줍니다. 예, 잘해야지, 잘못하면 성격 나옵니다. 성격.
우. 끼워서 잡고 당겨주면은 이제 매듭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매듭에서는 거의 풀리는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한 상황에서 아까 이 보호캡을 해주는 게, 이게 이렇게 마무리해도 되는데, 이렇게 어, 닐리안사가 조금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나와 있으면은 낚시를 하다 보면은 뭐 캐스팅 과정이나 뭐 체중 여기에 원줄이 이렇게 감기는 경우가 한 번씩 발생합니다. 이렇게 감겨서 좀 불편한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보호캡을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엉킴이나 이런 현상이 좀 발생하는 것이 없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 초리대에 어, 원줄을 연결하는 어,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원줄 매듭이 끝났고요. 그러면 밑에 이제 어, 찌를 달기 위해서 음, 찌멈춤 고무하고 찌고무 달고 밑에 어, 제가 하는 방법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적당량의 원줄을 잘라서요. 제가 어, 일단 제가 사용하는 찌는 두 가지입니다. 음, 주로 사용하는 게 어, 방관통찌. 지금 예전에 구매해서 사용하는 게 여기 지금 채비가 되어 있는 게 이게 나무로 해서 이게 참 기포도 안 생기고 충격에 강해서 좋았는데, 이게 지금 방관통찌인데도 이거는 오칠을 해서 만든 방관통찌거든요. 그래서 물을 물속에서도 오래 버, 버티고 변형도 변질도 없고 뭐 찌 부력의 변화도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오칠을 하는데 아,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이것도 단종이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음, 방관통찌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지금 이 소재가 좀 충격에 많이 약하더라고요. 어, 낚시를 하다가 뽕돌이 여기 부딪히든가, 안 그러면 챔질한 과정 서챔질에서 뒤에 나무나 안 그러면 받침틀 이런 데 부딪히면 여기에 크랙이 가더라고요. 어, 일단 방관통찌에 저는 이렇게 어, 황동납을 감아서 황동납을 감아서 수축고무로 해서 음, 찌맞춤을 해 놓은 겁니다. 왜냐면은 이게 찌맞춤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요즘 조금 이것도 그람수가 오 그램 이상 나가거든요. 음, 찌 부력이 조금 그런 것도 상쇄시키고, 그리고 채비가 터졌을 때 음, 바로바로 교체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어, 그러니까 동일 부력을 맞춰주는 거죠. 요즘 동일 부력지라고 많이 나오는데, 어, 이렇게 찌맞춤을 여기다 찌다리에다 해줌으로써 어, 동일 부력이 돼서 어, 채비가 터져도 바로바로 어, 찌맞춤 없이 어, 찌를 교체하기 위해서 어, 채비를 바로 교체하기 위해서 어, 찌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도 찌에다가 전부 다 어, 찌맞춤을 해놨습니다. 이제 오공대나 이런 거는 어차피 수초 낚시를 하기는 힘들어서 어, 사용하는 게 유동찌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거의 부력이 한 오 점 오 그램 정도 나갑니다. 어. 이것도 역시 여기다 어, 황동 편납을 감아서 찌맞춤을 해놨습니다. 이유는 똑같습니다. 어, 채비가 터져도 바로바로 어, 찌맞춤 없이 어, 채비를 다시 하기 위해서 저는 찌다리에다가 어, 동일 부력으로 되게끔 음, 찌맞춤을 해놨습니다. 일단 그러면 유동찌부터 어, 채비를 하는 제 방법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이거는 뭐 기초적인 거라서 다 아실 겁니다. 뭐 자세한 설명 없이 간단하게 어, 이것도 살짝 물을 묻히는 게 좋습니다. 일단 찌멈춤 고무 두 개를 끼우겠습니다. 두 개. 저는 항상 두 개를 끼웁니다. 두 개를 끼워서 물을 묻혀서 밀어 올리고요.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네요. 아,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항상 감아서 하면은 어, 이 부분에 닐리안사가 이 낚싯대 이 끝부분에 어, 마찰이 발생하면서 마모가 되거든요. 이 마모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도 있지만은 보호를 하기 위해서 실리콘 튜브를 집어서 어, 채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지금 깜빡하고 어, 이걸 안 보여드렸네요. 그럼 다시 이 부분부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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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쁘면 손발이 고생합니다. 항상 이야기하는데 뭐 잘 됐네요. 푸는 방법도 보여주면 되니까요. 여기서 아까 두 바퀴 감아서 안 풀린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걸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잡고 카본사를 바깥으로 살짝 밀어냅니다. 밀어내면 이 공간이 생긴 쪽으로 이 닐리안사를 빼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빼내면 됩니다. 뭐 어려울 것 같아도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어, 이 초리대 닐리안사를 보호하는 실리콘 튜브를 끼워 있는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볼 때 한 칠 센티미터 정도면 뭐 충분하더라고. 육, 칠 센티미터 이렇게 자르고요. 이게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판매되는 게 일 파이짜리가 있고 영 점 칠 파이짜리가 있습니다. 어, 제가 사용하는 거는 어, 지금 일 파이짜리입니다. 이걸 지금 이렇게 끼워서는 안 들어가거든요. 이걸 끼우는 방법은 이 사, 오 원줄, 사, 오 원줄을 튜, 실리콘 튜브에 끼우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다시 빼내시고요. 어휴. 이 부분을 좀 여유있게 빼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히-, 두 개를 자꾸 힘을 줘서 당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끝에 원이 생기면은 처리되어 있는 닐리안사를 관통을 시킵니다. 한 절, 절반 부분이나 절반 조금 안 되게 관통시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 튜브를 잡고 원줄을 당겨줍니다. 살짝 밀면은 되거든요. 잡고 쓰다듬듯이 쓰다듬듯이 내리면은 잘 크게 뭐 일, 제가 사용하는 일 밀리미터 튜브는 부담 없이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들어갔거든요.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원줄을 빼내고 닐리안사 한쪽 부분을 빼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좀 여유있게 해놔야 되거든요. 아까 원줄하고 연결하고 나서 다시 튜브톱을 밀어내서 다시 맞추면 되니까요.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원줄하고 초리된 닐리안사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해서 밑에서 위로 한 바퀴, 두 바퀴 돌립니다. 그리고 끝을 잡고 아까는 밑에서 위로 왔으니까 위에서 밑으로 역방향으로 잡아주고 한 바퀴, 두 바퀴, 반대로 위에서 밑으로.
뉘앙스를 잡고 당겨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호캡만 하면은 이 사이에 튜브톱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보호캡을 씌우기 전에 튜브톱을 살짝 밑으로 다시 밀어냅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로 이렇게 끝에 딱 닿을 정도로, 너무 많이 닿아도 이게 들려서 파이고요. 보호캡을 씌우면 이게 마무리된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원줄과 초리대 연결 작업이 끝났습니다. 유동채비 찌몸충 고무를 두 개를 끼웠습니다. 두 개를 끼우고 찌고무를 끼웁니다. 그리고 찌몸충 고무를 다시 하나 끼웁니다. 물을 묻혀서 올려놓고요. 봉돌을 유동봉, 저는 유동봉돌을 사용합니다. 유동봉돌을 끼우고 또 이 유동봉돌을 조절하기 위한 찌몸충 고무를 끼웁니다. 그리고 저는 이 밑에 swivel 봉돌이라고 그러죠. 저는 도래를, 도래보다는 이 swivel 봉돌 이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 여기에 도래 매듭 보호캡이라고 시중에 나오거든요. 보호캡. 이걸 저는 끼워서 마무리 작업합니다. 끼우고 봉돌을 한번 끼우고, 저는 제 방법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두 번을 관통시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뭐 두 개를 두 줄로서 매듭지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는 이렇게 두 번은 관통시켜서 어, 끝부분이 바깥으로 나가게 해서 밑에서 위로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보면은 이 원줄에 홀이 있는데 위에서, 그러니까 지금 도래하고 감기 시작한 부분에 원이 있거든요. 그러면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관통을 시켜주고요. 잡고 당겨줍니다.
살짝 당기면은, 원래는 이게 입으로 잡고 당겨야 되거든요. 물을 살짝 묻히고 이렇게 당기면은 이게 제가 사용하는 어, 도르매듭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도르매듭을 하고 보호캡을 씌웁니다. 보호캡을 씌우면은 이렇게 남는 자투리가 있거든요. 이 남는 자투리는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놔놓고 자릅니다. 자르고 저는 이 끝을 항상 라이터로 지져줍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보통 갈치, 갈치 낚시 할 때 그러죠. 어, 한번 묶어서 하면은 어, 당겨도 이 부분에 걸려서 안 빠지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채비 정렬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은 유동 채비가 끝난 겁니다. 제가 이 카멜레온 유동 봉돌을 사용하는 이유는 어, 상황에 따라서 출조를 해서 어, 여기에다가 가감을 해서 어, 마이너스 부력을 맞춰놨던 걸 플러스로 돌리기 위해서 어, 카멜레온 유동 봉돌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특히 강에 가면은 좀 유속이 있는 수로가 있습니다. 그런 수로에서는 유속이 있으면 조금 마이너스 부력이기 때문에 찌가 살짝 떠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채비가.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이걸 가감해서 이 링을 어, 이 위에 고무를 제거하고 링을 어, 가감해서 안 떠내려가게, 그러니까 찌 맞추면 플러스로 맞춰서 어, 봉돌의 무게를 더 올려서 바로 바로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 채비를, 이 봉돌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유동 봉돌을 사용하는 또 다른 이유는 조금 입질이 예민한 경우에는 이렇게 수혜별 봉돌과 본봉돌에 단차를 줘서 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보통 사용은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두 개가 붙게 해서 이 상황에서 저는 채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약간 예민할 때는 본봉돌을 좀 올려서 사용하고요. 일반적으로 낚시할 때는 내려서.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유동봉돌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 채비에 대한 설명이 에, 끝났습니다. 물론 저보다 고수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 채비를 설명드리는 거니까요. 고수분들은 패스 하십시오. 괜히 뭐 제 채비 보고 아 그렇게 왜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신만의 항상 그 채비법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채비를 해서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 이거 찍는 것도 피곤하네.